현대무벡스 주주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체크포인트 세 가지를 짚어드릴 주식연구소 김소장입니다. 자, 일단은 현대무벡스 촬영 시점은요, 어, 대략 마이너스 일 점 육칠 퍼센트인 현재 상황에서 영상을 만들어 드리고 있고요. 자, 일단은 현대무벡스 아직까지 타점 자리는 아니다라고 결론부터 말씀드려볼게요. 자, 일단 우리 구독자분들은 위에서 물려 계신 분들이거나 여기 애매할 때 지금 진입하신 분들은 없을 거라고 생각을 하고 있고요. 제가 타점 잡아드렸던 구간이 이만 육천 원에서 맥시멈으로는 이만 오백 원 라인까지도 빠질 가능성이 있기 때문에 이 구간을 타점을 잡아드렸고, 지금 이 하락이 멈춘 구간에서는 당연히 반등세가 살짝은 나올 수 있다, 소폭 나올 수 있는 구간이다. 왜? 앞전에 막혔던 저항 라인을 뚫어주고 지지를 밟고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여기서도 다시 한번 상승으로 이어질 가능성이 있지만, 개인적으로는 지금 현재 이평선들인 오이평선, 십이평선, 그리고 중기 이평선 이십이평까지도 지금 현재 데드 크로스가 나 있는 상황입니다. 데드 크로스가 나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이평선들이 저항 역할선을 할 확률이 매우 높습니다. 그러면서 아래 지금 초록 색깔로 육십이평 이렇게 올라와주고 있는데, 못해도 육십이평에서 맞닥뜨렸을 때가 괜찮은 일 차 매수 구간입니다. 그리고 제가 지금부터 가격대를 말씀드릴 건데, 자, 첫 번째가 이만 육천백 원에서 어느 정도 유의미한 반등폭이 나올 수 있는 첫 번째 구간입니다. 여기 지금 그어놓은 지금 이 선은 무시하셔도 돼요. 요거는 지금 오늘 기준으로 제가 이렇게 그어놓은 거기 때문에 무시하시고 이 아래에서부터 보시면 됩니다. 자, 이만 육천백 원 라인이 어디냐? 앞전에 저항 맞고 빠졌던 자리, 그리고 뚫어줬기 때문에 이런 앞전에 강했던 저항 라인을 돌파를 하게 되면 어떻게 된다 했죠? 주가는 이렇게 올라가는 게 아니라 다시 한 차례 retest를 밟으러 올 수 있다라고 했죠. 이거를 필연적으로 발생이 된다, 높은 확률로. 그래서 이거를 retest 구간이라고 표현을 하는데, 지금 제가 이때 당 언제였죠? 이때였나요? 이때였나요? 정확하게 기억은 안 나는데 잠시만요. 문자를 한번 보여드릴게요. 어, 요거는 제가 여러분들한테 보내드리기 전에 저도 이제 제 개인 번호로 문자를 받고 나서, 어, 오류 부분이 있나 없나, 왜냐면 숫자가 들어가는 부분이기 때문에 저한테 한 번 더 남겨고, 남기고 나서 어, 최종 확인이 된 이후에 여러분들한테 남겨드리고 있어요. 그래서 요렇게 제가 일월 이십일일자로 수요일 날에 문자 남겨드렸어요. 몇 시냐면은 오전 열 시 일 분입니다. 열 시 일 분에 제가 문자 남겨드렸는데, 이때 당시 제가 뭐라고 말씀드렸죠? 자, 현재 구간, 어, 죄송합니다. 어, 기간으로 설명드릴게요. 일월 이십일일이네요. 일월 이십일일 찾아볼까요? 일월 이십일일, 어, 요, 요 날이죠. 어, 일월 이십일일 이때입니다. 고가 사만 팔천오백 원 찍었던 날이에요. 자, 일월 이십일일 수요일 날에 제가 뭐라 말씀드렸냐? 자, 현재 일봉상, 일봉상 과매수 구간에 너무 올라와 있는 상황이다. 그리고 거래량 또한 줄어들면서 올린 구간이라서 절대적으로 매수 타이밍이 아니다라고 했어요. 보세요. 주가는 지속적으로 올리고 있는데 거래량 자체가 안 터져주고 있던 거예요. 이때처럼 이렇게 올라와 줄 때 터져주면은 더욱더 올라가겠지만 거래량이 실리지 않은 상태에서 주가를 올렸기 때문에 급락이 나올 거라고 저는 예측을 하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열 시에 남겨드렸어요.
어, 절대적으로 매수 타이밍이 아니고 지금까지 매수를 못하신 분들 중 최소 눌림목 구간에서 반등세가 나올 수 있는 구간은, 어, 죄송합니다. 어, 오타가 있네요. <laughs> 어, 반등이 나올 수 있는 구간은 이만 육천 원에서 이만 이천사백 원 구간이다. 체크하셔라 라고 제가 문자를 남겨드렸죠. 그 구간이 이만 육천 원이 여기에요. 제가 첫 번째로 말씀드렸던 구간. 그리고 이만 이천사백 원이 어, 제가 나중에 러프하게 잡았을 때 이 구름대 상단 부근과 여기 매물대 상단 부근 그리고 육십이 평이 있는데 요 구간입니다. 그래서 요렇게도 금액대를 체크를 해 놓으시면 될 것 같은데, 제가 현대무벡스를 이때만 문자를 남겨드린 게 아니에요. 어, 검색해서 현대무벡이라고 검색을 해보면은, 자, 이때 당시 위에 기간 날짜 보이죠? 이십오 년 십일월 이십사일입니다. 그리고 이 기간으로 따지면, 자, 보세요. 여기 이십오 년 십일월 이십사일 월요일 날에 몇 시에 남겨드렸냐면은, 자, 열두 시 십일 분이에요. 어, 열두 시 십일 분에 현대무벡스 남겨드렸고, 기간은 십일월 이십사일이죠. 자, 돌려보면은 십일월 이십사일이 언제죠? 자, 십일월 이십사일이면은 어, 여기 세력 매집 신호 여기 떴을 때네요. 그래서 여기서 제가, 자, 보세요. 십일월 이십사일, 자, 보세요. 여기 십일월 이십사일 날에 제가 시가가 팔천삼백칠십 원, 고가가 팔천육백구십 원입니다. 이때 제가 팔천오백 원에서 들어가 보자 라고 보내드렸고, 일 차 목표가는 만 삼천백 원으로 잡아드렸어요. 만 삼천백 원이면은 대략 한 요 정도 되겠죠. 만 삼천백 원이면은 만 삼천백 원. 자, 요렇게 잡은 이유가, 자, 과거로 좀 더 돌려보면은 고점 라인이네요. 여기 고점 라인이에요. 여기 고점 기준으로 어떻게 했다? 우리는 보유 물량 중에 삼십에서 사십 퍼센트 정도 익절했고 나머지 물량은 아직도 홀딩하고 있습니다. 이해하셨죠? 자, 여기서 제가 세력 매집 신호가 뜨지 않아도 제가 현대무벡스 하나 더 보내드렸거든요. 그때가 언제냐면요. 자, 이때는 일월 구일자네요. 일월 구일자. 자, 보시면은 일월 구일자 열 시 십일 분에 남겨드렸고 일월 구일 확인되시죠? 위에 보시면은, 자, 일월 구일자로 제가 남겨드렸었고, 그리고 나서 여기서 보시면 어, 일월 구일자가 언제냐, 여기네요. 여기 이 구간 일월 구일자에 제가 이만 삼천 원 말씀드렸죠. 자, 보면 시가가 이만 이천팔백오십 원, 고가가 이만 사천삼백오십 원입니다. 그래서 이 구간대 제가 이만 삼천 원에 들어가 보자. 그리고 일 차 목표가를 삼만 구천 원으로 잡았거든요. 삼만 구천 원이 대략 한 요 정도 될 겁니다. 아마 한 요, 요 정도 될 거예요. 요 정도. 여기서는 우리가 일 차 목표가에서 전량 익절하자라고 했어요. 물론 저도 고점에서 팔진 못했습니다. 하지만 여기서 세력 매집 신호가 뜨지 않더라도 여기서 이 정도의 수익 차익은 우리가 봤죠. 나름 좀 성공적이었던 그런, 어, 매매였지 않았나라고 좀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어, 요렇게 제가 세력 매집 신호 뜨지 않아도 여러분들이 좀 뭐 매매하는 데 있어서 기준점이 없고 관점이 없고 언제 들어가야 될지 모르겠다, 그런데 나는 조금이라도 수익을 보고 싶다라고 하시는 분들은요, 제 개인 번호로 그냥 구독이라 남겨주시면 방금 보여드렸던 그런 문자 내용처럼, 어, 대응 전략 문자, 어, 세력 매집 신호 알림 받기는 자동으로 신청이 된 겁니다.
자, 그리고 나서 아직까지 못 잡으신 분들, 그러니까 제가 말씀드렸죠. 지금까지도 현대무벡스는 기업은 좋은 건 알겠는데 과연 어디서 잡아야 될지 몰랐다라고 하시는 분들은요, 제가 오늘 말씀드렸던 구간 잘 체크해 놓으세요. 이만 팔천육백 원과 이만 육천백 원, 그리고 이만 이천사백 원, 이만 오백 원. 요렇게 네 개의 구간에서는요, 쉽게 말해서 이 영역, 어, 이 위에 구, 어, 금액대는 제가 삭제할게요. 저도 헷갈리네요. 요건 오늘 반등 나온 자리 체크해드린 거여서 요건 지워버리고 이 영역부터 매집을 해보세요. 이 영역. 지금은 아닙니다. 지금은 여기서 반등이 나온다라고 하는 거 그냥 보내주세요. 여기는 이 위에 뚫어주고 지지받으면은 여기가 신규 타점이 됩니다. 왜? 요렇게 봤을 때 double bottom 패턴이 형성이 되어 있죠. 뚫어주고 지지받으면 앞전에 저항, 저항선이 강한 지지라인으로 눌림목대 retest 구간 때 잡아볼 만한 구간이에요. 그럼 다시 한번 올라갈 때는 이 고점을 넘기는 움직임이 충분히 나옵니다. 근데 지금은 그런 상황이 아니기 때문에 일단은 여기까지 기다리세요. 금액대가 이만 육천 원에서 이만 오백 원까지 이렇게 열어두고 대응하셔야 돼요. 여기 안에서는요, 최대 일 차에서 맥시멈 삼 차까지도 분할 매집을 통해서 일단은 물량을 확보해 나가볼 만한 근거 있는 자리들이에요. 이해하셨죠? 그래서 요렇게 여러분들이 금액대를 설정을 해 놓으시면은 짧으면 이번 주, 길면은 연휴 끝나고 난 그 주까지도 여러분들이 대응을 하는 데는 큰 불편함 없이, 어, 좀 대응하실 수가 있을 거라 생각을 합니다. 다 의미 있는 자리예요. 그리고 육십이 평도 이렇게 따라 올라올 거기 때문에 여기서 기간 조정이 나오면서 육십이 평에 맞닥뜨렸을 때 이때부터 과거에 상승 나올 때부터 육십이 평을 한 번도 안 닿아주고 갔기 때문에 이제는 육십이 평을 닫고 나서 이렇게 반등세가 나올 수 있다. 왜? 자, 패턴을 보시면요. 주가가 이평선들이 역배열에서 정배열로 turnaround가 되면 어떻게 되죠? 정말 강하게 오이평선이나 십이평만 지지를 받고 올려버릴 수 있다 했죠. 근데 여기에서 이렇게 올라올 때 오이평선 닫다가 뚫리니까 십이평에서 반등이 나왔죠. 근데 여기서 뚫리니까 이십이평 받고 반등이 살짝 나오나 싶었지만 반대로 뚫려버렸죠. 즉 그 말은 육십이평까지도 갈 수 있다라고 우리가 암시를 해보면 됩니다. 그럼 육십이평이 그냥 뚫릴 거냐? 그건 아니에요. 저는 유의미하게 반등세가 크게 나올 거라고 보고 있습니다. 이해하셨죠? 이렇게 작도를 해놓으시는 걸 추천드리도록 하겠으면서 어, 투자자별 매매 종합 현황을 잠깐 보시면요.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사 거래일 동안 외국인들은 매수세가 진행이 되고 있고 어, 개인들의 수급이 이제는 중요한 라인입니다. 그 이유가 어, 이런 아까 제가 체크해드렸던 밑에 금액대 라인 있죠. 이런 지지 구간에서는요, 외국인들의 매수세도 물론 중요하지만 일반 투자자분들의 수급 자체가 받쳐주지 않으면요, 뚫리기 마련이에요. 그러면은 주포들의 입장에서는 아, 여기는 약한 지지 라인이었구나. 그럼 더 내려가야지. 주가 조정을 더 심하게 내리고 나서 어느 정도 이제 수급 자체가 들어왔을 때 세력들도 어, 여기서는 어느 정도 받쳐주네. 그러면은 우리가 조금 더 쉽게 올릴 수 있겠구나라고 하면서 세력들도 다시 한번 자금을 투자해가지고 조금의 자금으로도 충분히 올릴 수 있기 때문에 이러한 현상이 나올 수 있습니다. 그 구간이 이제 이 아래에 있는 구간입니다. 이해하셨죠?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한테 부탁드리고 싶은 게 하나가 있는데, 이 유튜브는요, 알고리즘 특성상 구독하고 좋아요 그리고 댓글이 많이 달려야지 유튜브 측에서 어, 이 영상에서 왜 구독과 좋아요하고 댓글이 많이 눌렸을까, 달렸을까라고 생각하면서 알고리즘 자체를 현대무벡스로 잡아줍니다. 그러면서 제 영상을 아직까지 노출을 한 번도 안 해드렸던 분들한테 한두 번씩 더 노출이 되겠죠. 그러면서 제가 말씀드렸던 그런 고민하고 계신 분들, 아, 언제 매수를 해야 될까? 어, 이제 슬슬 준비를 해봐야지 라고 고민만 하셨던 분들한테 제 영상이 노출이 되면서 이렇게 근거 있는 자리 아래에서 왔을 때는 우리가 매수를 해봐야겠다라고 인식을 하게 되면요, 그분들의 수급마저도 우리가 들어올 수 있게끔 만들 수가 있다. 물론 뭐 제 유튜브 영상에 얼마만큼의 영향력이 있는지는 모르겠으나 그런 분들의 수급마저도 우리가 끌어올면서 그리고 현대무벡스의 주가를 끌어올리는데 일조를 할 수 있다라고 하면요, 충분히 우리가 도전해볼 만한 가치는 있다라고 생각을 해요. 그래서 제가 요거는 할 수 있는 건 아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 댓글에는 우리 신고가를 갱신을 염원을 해서 댓글에다가는 신고가라고 한 번씩 남겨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요 정도 하는데 오 초도 걸리지 않습니다. 이 오 초가 현대무벡스 주가를 끌어올리는데 우리가 일조할 수 있다라고 하면은 안 할 이유는 없다라고 저는 생각을 해요. 그래서 한 번씩 구독, 좋아요, 댓글에다가는 신고가 한 번씩 남겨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그래서 제가 말씀드렸던 이 구간까지 도달할 때 전까지는요, 어, 매수는 조금 보수적으로 좀 다가가셔라, 요렇게 좀 설명을 드려보고, 어, 이 구간 안에서는 충분히 유의미한 반등세가 나올 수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잘 기억해 놓으시거나 머릿속에 염두를 해 놓으세요. 아시겠죠? 그리고 제가 세력 매집 신호 또한 뜨지 않더라도 이렇게 다양한 종목들에 대해서 타점을 잡아드렸고, 대부분 다 수익을 보고 익절을 날리고 난 이후에 아직까지 홀딩을 하고 있는 종목들이 생각보다 많이 있습니다. 그리고 간혹가다 어, 소장님 저는 요런 구간 올 때, 올 때까지 차트를 보고 있지 못하거나 혹은 이미 몇 번 올라가고 나서 이런 타점들을 놓쳤던 적이 많아요 라고 하셨던 분들 계시죠. 걱정하지 마세요. 제 개인 번호로 구독이라 남겨주시면 이런 식으로 제가 여러분들한테 세력 매집 신호 알림 문자는 다 남겨드리고 대응 문자까지도 남겨드리고 있어요. 어떤 식으로 남겨드리고 있냐면, 자, 제가 세력 매집 신호가 뜨지 않더라도 제가 이런 식으로 대응 문자를 다 남겨드려요. 자, 제가 기억이 안 나는데 여기서 좀 입력을 해볼까요? 어, 신성 델타테크였나요? 어, 제가 보았던 게 원익홀딩스였나? 기억이 <laughs> 잘 안 나네요. 죄송해요. 너무 많은 종목들이 이제 제가 남겨드리고 있다 보니까 이렇게 검색을 해보, 아, 자, 보세요. 원익홀딩스네요. 원익홀딩스도 어, 세력 매집 신호가 뜨지 않고 이때 말씀드렸어요. 이때 한번 들어가 볼까요? 원익홀딩스가 제가 문자 남겨드렸을 때가 몇, 언제죠? 이때가 어, 십이월 삼십날이네요. 십이월 삼십날. 어, 십이월 삼십날 화요일이고 이때 오후 한 시 오십육 분에 남겨드렸어요. 그럼 원익홀딩스 십일월 언제였죠? 십이월 삼십날이네요. 자, 십이월 삼십날이 이때입니다. 이때 십이월 삼십날에 이렇게 남겨드렸어요. 자, 이때 뭐라 했냐? 자, 이때 남겨드린 겁니다.
과매수 구간으로 너무 들어와 있고 이제 시세 차익 물량이 나올 수 있는 충분한 구간이다. 매수를 고려하시는 분들은 절대적으로 지금은 손익비가 좋은 자리가, 좋은 자리가 아니다. 좋지 못한 자리다라고 말씀드리면서 매수는 보수적으로 기존에 추천드린 삼만 이천 원에서 삼만 사천 원 부근에서 일 차 매수들을 받아봐야 하는 구간이다. 지금은 매수 버튼에서 손가락 떼세요 라고 제가 이때 말씀드렸어요. 그 이유가 과매수 구간에 들어왔고 여기서 들어온 사-, 자금 자체가 시세 차익이 분명히 발생할 수 있는 구간이고, 캔들을 보면은 도지형 캔들이 나왔죠. 이 캔들은 올라오면서 고점에서 뜨면은 추세가 충분히 반대로 어, 조정 국면으로 들어갈 수 있는 추세 전환형 캔들이기도 하죠. 그래서 이렇게 대응 문자까지 남겨드리고 있으니까 어, 현대무벡스를 이제 슬슬 매집을 해봐야지 매수를 해봐야지 고민했던 분들은요, 어, 언제 매집을 하고 매수를 해야 될지 전혀 모르시는 분들도 많이 계실 거라 생각해요. 최대한 리스크를 줄이면서 들어가야 되는 중요한 구간, 아까 말씀드렸죠. 이런 구간 도달할 때까지 여러분들이 차트를 잡고 있을 필요가 없어요. 왜? 제가 차트를 잡고 있기 때문에 구간 도달할 때마다 이런 타겟층 도달할 때마저도 제가 문자 남겨드리고 있으니까 바쁘신 분들은 제 개인 번호로 구독이라 남겨주시고 이렇게 대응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간혹가다 제가 이제 현대무벡스 이제 문자 남겨드리잖아요. 현대무벡스 이렇게 검색을 해볼게요. 잠시만요. 자, 현대무벡스 이렇게 딱 잡아드렸죠. 자, 이때 제가 문자 남겨드리고 나서 이 문자만 보고 나서 어? 김 소장이 이만 삼천 원에서 매집을 해보라고 했으니까 문자 확인했으니까 바로 매수해야지 가 아니라, 이런 문자는요 제가 아침에 먼저 남겨드리고 영상을 그 이후에 촬영을 해드립니다. 그러니까 업로드되는 영상이요, 다시 한번 복귀하세요. 어떤 식으로? 어, 이때 이만 삼천 원에서 왜 진입을 하라 했지? 아, 이런 근거들이 있었구나. 아, 상승 divergence가 걸렸구나. 컨펌이 났구나. 여기서는 요러한 이평선들의 지지라인과 매물대 상단이 있었구나. 올라간다고 했구나. 이런 식의 노력 정도는 여러분들이 필요합니다. 그 이유가 제가 여러분들 두 가지 약속 드린다 했죠. 이십육 년도에 첫 번째가 이렇게 저점에서 잡을 수 있는 타점 보는 눈, 그리고 올라오는 와중에 눌림목대 타점을 잡아서 못하더라도 이렇게 수익을 볼 수 있는 차트 보는 눈만큼은 제가 길러드리겠다라고 약속드렸죠. 그런데 여기에 너무 도파민에 절여져 있고 중독이 되시면 안 된다라는 거예요. 이렇게 문자를 남겨드려도 결국에는 문자 보고 바로 매수하셨어도 며칠 안에 수익은 보셨어요. 하지만 이게 여러분들의 진정한 실력은 아니기 때문에 내가 정말 스스로 매매를 하는 그런 눈만큼은 기르고 싶다라고 하시는 분들은요, 문자 확인하시고 제가 그날 업로드 해드리는 현대무벡스 영상 복귀 차원으로 영상을 돌려보시면서 근거를 찾으세요. 안 늦어요. 캔들 정말 작았잖아요. 얼마 차이 안 납니다. 이 문자 받으시고 복귀 영상 확인하시고 다음날 매수하셔도 늦지 않아요. 이해하셨죠? 그래서 요 정도의 노력은 좀 필요하다. 이렇게 해주셨으면 감사하겠다라고 생각이 좀 드네요.
자, 아무튼 이렇게 좀 설명을 드려볼 수가 있겠고, 어, 이런 이제 세력 매집 신호가 뜨지 않더라도 문자 남겨드리고 있죠. 근데 기본은 제가 요렇게 세력 매집 신호가 뜨면은 문자를 남겨드립니다. 어, 이때도 아까 말씀드렸지만 현대무벡스가 어, 자, 이때죠. 현대무벡스 제가 팔천오백 원에서 잡아드렸던 요 구간, 어, 시-, 작년 십일월 이십사일이네요. 이때 보시면은, 어, 십일월 이십사일 월요일 날에 문자 남겨드렸고, 시간은 오후 열두 시 십일 분입니다. 장중에 보내드렸어요. 그래서 이렇게 세력 매집 신호 뜰 때마다도 제가 좋은 타점가 잡아드리니까 여러분들께서는 나도 이십육 년도에 이렇게 완전 저점은 아니더라도 이런 눌림목에서 잘 잡아가지고 그래도 이 정도의 수익폭은 크게 볼 수 있는 자리에서는 나도 수익을 보고 싶다라고 하시는 분들은 편안하게 제 개인 번호로 구독이라 남겨주시면 세력 매집 신호 알림 받기는 자동으로 신청이 되면서, 여기 좌측에 보시면 유튜브 구독자 보이시죠? 요거는 오늘 제가 현대무벡스 종목 분석해드렸죠. 대응 전략 영상 만들어드린 것처럼 이렇게 종목 분석을 나도 좀 보고 싶다라고 하는 종목이 있으면요, 구독 뒤에다가 종목명 남겨주세요. 그러면은 여기 유튜브 구독자분들 포트폴리오에 두 종목씩은 제가 받고 있거든요. 영구적으로 제가 추가해드려서 꾸준하게 대응 전략 영상 만들어서 업로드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나서 이제 세력 매집 신호 요거 나는 직접 이런 문자도 제가 놓치는 경향이 많아서 내가 직접 설정해가지고 한번 활용을 해보고 싶다라고 하시는 분들 계시겠죠. 자, 지금부터 어떻게 활용을 하는지 천천히 설명드려 볼 테니까 잘 따라와 주세요. 네, 보시는 종목은요, 카카오 종목이고, 어, 이 세력 매집 신호에 대해서 제가 설명을 드려볼게요. 자, 세력 매집 신호가 삼만 육천삼백 원 부근에서 매집 신호가 두 번이나 떴죠. 이런 주가를 올리기 위해서는요, 이런 주포들, 세력들의 자금이 들어와야 돼요. 그거를 제가 차트에 주포들의 이상한 자금 현상이 포착이 되면은 이렇게 표시되게끔 제가 세팅을 해놨습니다. 주포들의 매집 시그널이 뜨면요, 며칠 안에는 주가는 폭발적으로 상승한다. 이때 당시 삼만 육천삼백 원, 지금 이때 당시 칠만 천 원입니다. 무려 두 배 가까이가 상승폭을 보였죠. 자, 그러면 우리는 무엇을 생각해 볼 수가 있죠? 아, 주포들이 매집이 들어오면 주가는 며칠 안에 큰 상승을 하는구나 라는 거를 우리가 생각을 해볼 수가 있겠죠. 그래서 요러한 타점, 그리고 요러한 타점, 요러한 타점들은 절대 놓치면 안 된다라고 말씀을 드리면서 제가 요런 거를 어, 이때 들어갔으면 우리 큰 돈 벌지 않았겠냐 라고 자랑하려고 보여드리는 게 절대 아니에요. 앞으로 지금부터 이렇게 올라갈 종목들이 많이 있으니까요. 앞으로 놓치지 말자라고 미리 말씀드리는 겁니다. 미리 말씀드리는 거예요. 같이 수익 내면서 성장해 나가는 저희 주식연구소 채널이니까요. 제가 다음 주력주, 다음 주력주 타점 진입할 때 또 안내를 해드릴 겁니다. 어, 조만간 넘어갈 것 같아요.
자, 그러면 어떻게 알려드릴 거냐면요. 위에 보이시는 번호 공일공 칠구공일 육오오이로 구독이라고 두 글자만 남겨주시면 됩니다. 어, 그러면 요런 주포들의 진입 시기 실시간으로 제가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저희 구독자, 주식연구소 구독자 채널 수가 이제 곧 십이만 명을 앞두고 있습니다. 정말 감사합니다. 감사하고 앞으로도 저희가 양질의 정보를 제공해드리면서 분석과 아까 말씀드렸던 주포들의 매집 시기를 근거로 좋은 타점 또한 이제 매일같이 업로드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이제 구독자가 십이만을 가까이 앞두고 있기 때문에 우리 구독자, 어, 이벤트를 좀 진행을 하려고 하고요. 우리 구독자님들만큼은, 어, 주식의 재미와 어, 그리고 돈까지 벌 수 있는 지표를 하나, 어, 알려드리려고 합니다. 자, 바로 제가, 어, 팔 년 동안 사용한 세력 매집 신호, 쉽게 말해서 주포들의, 어, 매수 매도 타점 지표를 제공을 해드릴 겁니다. 좋으시죠? 자, 좋으시면은 영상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해주세요. <laughs> 자, 이 세력 매집 신호는요, 모든 종목에 적용이 가능합니다. 아까 말씀드렸던 종목 말고 이번에는 자, 클로봇이라는 저희 주력주인데요. 어, 주력주에서 과연 어떻게 우리가 지금 돈을 벌고 있었는지 보여드릴게요. 자, 가격 아래에서 주포들의 매집 신호가 세 번이나 떴죠. 이때 당시 가격 만 오천구백사십 원, 대략 만 육천 원입니다. 그리고 나 주가는 며칠 안에 어떻게 했다? 폭발적인 상승을 보였다. 이때 당시 고가가요 사만 육천 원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무려 우리가 삼 점 오 배 가까이 수익을 볼 수 있었다. 주포들의 매집 신호가 뜨면 어떻게 된다? 아, 주가는 며칠 안에 큰 상승을 보여주는구나. 자, 그리고 기간 조정이 나올 때 여기서도 주포들의 매집 신호가 세 번이나 떴죠. 그리고 나서 며칠 안에 어떻게 됐다? 주가는 다시 한번 고점을 갱신하는 움직임이 나오면서 상승을 보이고 있다. 이때 당시 평균 종가가요 삼만 사천구백 원, 삼만 오천 원 정도입니다. 지금이요 오만 구천삼백 원입니다. 자, 그리고 클로버뿐만 아니라 제가 한 가지 더 말씀을 드릴게요. 우리기술이라는 종목이고요. 최저가 천사백오십삼 원에서 세력 매집 신호가 떴습니다. 그리고 나서 어떻게 했죠? 며칠 있다가 주가는 폭발적인 상승. 이때 당시 고가가요 얼마예요? 오천이백사십 원입니다. 무려 네 배 가까이 우리가 수익을 볼 수 있었던 자리다. 이때도 주포들의 매집 신호가 뜨고 나서 어떻게 돼요? 주가는 폭발적으로 상승했다. 지금도 뜨고 있네요. 그러면 조만간 어떻게 된다? 우리는 주가는 상승할 것으로 판단을 할 수 있겠죠. 자, 요거를 저는 우리 구독해주신 구독자분들 위해서 이벤트로 드릴게요. 그러니까 구독, 좋아요 지금 한 번씩 눌러주시고요. 그러면 요거, 어, 세력 매집 신호 어떻게 받냐? 다시 한번 말씀드릴게요. 위에 보이시는 번호 공일공 칠구공일 육오오이 번으로요. 구독이라고 남겨주시면 제가 순차적으로 답장을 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요거는요, 저희가 이제 이벤트로 보내드리는 거다 보니까 언제까지 보내드릴지는, 어, 몰라요. 그래서 지금 아니면 못 받아가실 수 있으시니까요. 지금 이 영상을 시청하는 이 순간에 지금 받아가세요. 그리고 많은 분들이 지금 문자를 주고 계세요. 요거 분석해달라, 요 종목 포트폴리오 좀 분석해달라, 세력 매집 신호 보내달라, 다양한 연락을 제가 받고 있기 때문에 제가 여러분들이 어, 구독이라고 저한테 남겨주셨다고 하더라도 제가 일 분 만에 <laughs> 일 분 만에 답장을 드릴 순 없어요. 어, 그건 좀 양해해 주시고요. 그래서 위에 번호로 그냥 구독이라고 보내주시고 어, 기분 좋게 좀 설레는 마음으로 기다리시면은 제가 순차적으로 답장을 드리면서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한테 다, 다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주식의 재미도 느끼면서 수익도 볼 수 있게끔 제가 다 가이드도 잡아드리고 만들어 드릴 테니까 여러분들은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도록 할게요. 자, 다들 받아가고 계시니까 어, 너무 성급하게 어, 생각하지 마시고 천천히 기다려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다시 한번 차트로 넘어와서 어, 아까 제가 체크드렸던 요 금액대 있죠? 어, 여기 말고 요 정도 선까지는 러프하게 잡아보셔라. 어, 요렇게 제가 체크를 해드렸는데 어, 결국에는 이게 중간에 있는 거 제외해드릴게요. 그냥 어, 러프하게 잡았을 때 이 영역까지 기다리세요. 음, 이만 육천 원에서 이만 오백 원. 요 영역에서는 충분히 물량을 매집을 해볼 만한 구간이다. 어, 유의미한 반등폭이 나올 거기 때문에 여기까지 급락이 나와준다면 정말 thank you 감사합니다 하고 우리가 받아볼 자리예요. 여기가 구름대 상단, 매물대 하단, 지지라인 육십이 평 총 네 가지가 중첩되어 있는 자리입니다. 여기 안 닿아주고 이렇게 올릴 수도 있죠. 그래서 분할로 들어가자는 겁니다. 이해하셨죠? 자, 이제 연휴가 곧 시작이 될 건데 연휴 끝나고 난 이후부터는 이제 대부분 코스피 코스닥이 다시 한번 상승세로 이어질 확률이 높다라고 저는 분석을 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본격적인 장은 아마 연휴가 끝나고 난 그 다음 주부터 열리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연휴 전부터 해서 잡을 수 있는 구간에서는 잡아봐야 되는 종목들이 분명히 많아요, 지금. 그래서 오늘은 그런 종목들 위주로 분석 영상 많이 업로드 해드렸으니까 우리 구독 한 번씩 눌러주시면 놓치시는 일 없도록 제가 영상 계속적으로 업로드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들의 경제적 자유를 이루는 그날까지 이월달 또한 일월달처럼 수익으로 마무리시켜드리는 한 달로 만들어 드리겠습니다. 저는 주식연구소의 김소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